5월 22일 이제 설명이 됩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요한복음 17장 21절. 당신이 지금 외롭다면 요한복음 17장을 읽어보십시오. 그러면 당신이 지금 처한 상황을 분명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분이 아버지와 하나인 것 같이 당신이 아버지와 하나 되기를 기도하셨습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하시도록 돕고 있습니까? 아니면 당신의 삶에 다른 목적이 있습니까? 제자가 된 이후로 당신은 예전처럼 자기 마음대로 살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분별하도록 만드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셔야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 기도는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우리가 하나인 것 같이 저희도 하나 되게 하소서 요한복음 17장 21절 이 기도의 내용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가까운 관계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계획에는 관심이 없으십니다. 그분은 네가 사랑하는 일을 잃은 고통, 어려움, 실패를 이기기를 원하느냐라고 묻지 않으십니다. 주님께서는 이러한 모든 일들을 주님 자신의 목적을 위해 허락하십니다. 우리가 겪는 이러한 아픔들은 우리를 더 상냥하고 고상하며 속 깊은 사람, 혹은 더 까다롭고 남을 헐뜯고 자신의 고집만을 주장하는 사람으로 만듭니다. 우리가 겪은 일들을 통해 우리는 성자 혹은 악마가 됩니다. 이는 철저하게 우리가 하나님과 맺고 있는 관계에 달려 있습니다. 만일 주의 뜻이 이루어지다라고 기도하면 우리는 요한복음 17장에서 위로를 받게 됩니다. 그 위로는 우리 아버지께서 그분의 지혜에 따라 일하고 계심을 아는 데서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면 우리는 비판적이거나 냉소적인 사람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기도하실 때 무엇보다 주님이 아버지와 하나됨 같이 우리도 주님과 완전하게 하나되기를 기도하셨습니다. 우리 중에는 이러한 하나됨에서 멀리 떠나 있는 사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님과 하나될 때까지 절대 우리를 홀로 두고 떠나지 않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 우리가 정말 가끔은 우리 삶에 있는 어려움, 고통, 실패 때문에 정말 너무나 힘들어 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것에만 매여서 뭔가 헤어나오지를 못하고 정말 어렵게 하루하루를 보낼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그 늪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저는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깨닫고, 그리고 왜 허락하셨는지를 알게 되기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지혜에 따라서 일하고 계심을 우리가 전적으로 믿고, 그래서 하나님이 이 어려움을 허락하셨음을 우리가 깨닫고, 그럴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그 안에서 다시금 일어서는 게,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하나님의 뜻임을, 그게 하나님의 설명을 우리가 알게 되기를 오늘은 또 기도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얼마나 어려움이 많으시겠어요? 지금, 어, 이 묵상 함께 하고 계시는 여러분들, 얼마나 어려움이 많으세요? 그 가운데서 너무나 힘들지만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다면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뜻을 알수 있는 그런 힘도 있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하루 힘들지만 여러분들 그 힘든 가운데서 승리하시는 하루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들, 샬롬.